우리 갱이를 위해서 어, 변기 커버를 교체하려고 주문을 했어요. 주문한 용품은 래빗 유아 성인 병, 겸용 변기 커버인데요. 보통 가정의 변기가 저희가 예전에 살던 집에서는 어, 그냥 일반적으로 변기의 배관이 드러나는 형태의 그런 변기였는데 우리 집에 지금 변기가 치마형 변기예요. 그래서 이것은 상부 체결형 설치 방법으로 변기 커버를 교체해야 돼서 지난번에 저희가 하나 주문을 했었는데 그것은 상부 체결형이 아니라서 저희가 교환을 하고 우리 집에 맞는 형태는 이 모델이 맞는 것 같아서 지금부터 이 모델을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커버는 안에 구성품이 이렇게 우리 갱이가 응가를 놓을 수 있는 이런 형태가 있고요.
포코, 포코 부러졌어?
그리고 어른용, 어른용이 있어요.
응, 어떡해.
더 멋진 뭐, 더 멋진.
지금부터 한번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우리 집에 있는 변기입니다. 한샘에서 나온 변기인데요. 우리 집의 변기는, 요즘에 변기는 이런 변기가 많다는데 아래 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마치 치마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형태의 변기입니다. 이런 변기는 커버를 씌우려면은 보통 저 뒤쪽에서 볼트를 앞부분으로 체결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치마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저기에 손도 들어가지 않고요. 그래서 체결하는 방법은 위에서 밑으로 체결하는 상부 체결형으로 체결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상부 체결형 커버를 가지고 집에 있는 이 변기 커버를 분리한 뒤에 한번 체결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조금 전에 저희가 우리 집 거랑 맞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한 개는 분리를 해 놓은 겁니다. 분리를 해놨는데 이것도 마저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기 상부 체결형은 이렇게 이 패킹도 안에 보면 너트가 들어있어요. 이걸 아마 처음에 이 성인용 커버를 씌울 때 아마 체결을 해 놓은 것 같은데, 다행히 요게 우리가 이번에 샀던 유아 겸용 커버의 사이즈랑 똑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는 안 빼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산 유아 겸용 커버에는 요런 게 체결을 하게 돼 있어요. 요런 식으로 여기에 체결을 하게 돼 있는데, 다행히 여기 패킹이 들어가 있어서 우리는 이 볼트 세트 부분은 사용을 안 해도 되겠어요. 그래서 제가 풀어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사용을 안 하고 원래 기존에 있던 이 볼트를 그대로 여기에 꽂아서 여기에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이 조금 더 수월해졌습니다. 이렇게 볼트를 체결을 하고 여기 앞뒤를 조절을 해서 좌우 앞뒤를 조절을 해서 완전히 체결한 다음에 이 뚜껑을 닫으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체결을 다 하고 여기 뚜껑을 닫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한번 앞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우리 이제 갱이가 응가를 하는 곳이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엄마 아빠가 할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성인 유아변기 결합형 커버를 한번 조립을 해봤습니다. 이상 우리 갱이의 변기 커버 설치였습니다. 이제 우리 갱이 여기서 쉬와 응가를 잘 할 수 있도록, 지금 팬티를 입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제 별도로 된 변기에서 누워 있는데, 이제 우리와 같이 여기서 변, 응가를 할 수 있는 그때가 빨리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갱이 화이팅!